오늘은 2분느바소식 go go! 드마커스 커즌스는 조엘 엠비드가 40파운드 정도 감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이즈와 체중으로 뛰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덧붙였네요. 폴 조지는 현재 필라델피아가 경쟁할 수 있는 팀이라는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챔피언이나 플레이오프 진출팀다운 습관도 갖추지 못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루카 돈치치는 체중과 컨디셔닝 이슈가 공개된 이후 엄청난 동기부여를 받았다고 하네요. 르브론 제임스는 돈치치와 같은 선수와 호흡을 맞추기 위해 오랜 시간 외곽슛과 catch and shoot을 연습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크리스 핀치 감독은 오클라호마에 대해 그들은 항상 반칙을 하지만 정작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건드릴 수도 없다고 말했네요. 지미 버틀러는 자신이 그동안 몸담아왔던 팀들 중 골스 구단을 최고의 조직으로 생각합니다. 제이슨 테이텀은 자신이 지금까지 이룬 것들에 대해 솔직히 아직은 만족하지 못한다고 언급했네요. 자모란트는 솔직히 SNS를 매우 싫어하며 자신이 여전히 SNS를 사용하는 이유는 광고 계약과 같이 올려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도노반 미첼이 지난 멤피스전 flopping으로 $2,000 벌금을 부과받게 되었네요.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질병으로 오늘 경기에 결장했습니다. 스카티 반즈는 자신이 그냥 타고난 수비수라고 생각하네요. 밀워키 구단은 이번 오프시즌 브룩 로페즈와의 재계약에 관심이 없을 것이라는 루머입니다. 맥스 크리스티는 댈러스로 트레이드되던 날 밤 한순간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하네요. 이탈리아 농구연맹에서는 단테 디빈첸조를 2025 유로바스켓에 합류시키기 위해 설득 중이라고 합니다. NBA 사무국은 올스타전 포맷 변경을 검토 중이네요. 닉 클렉스턴이 이번 시즌 6번째 테크니컬을 받아 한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에릭 고든이 오른쪽 손목 수술을 받을 예정이네요. 니콜라 요비치가 오른손 중수골 골절로 4주 결장이 예상됩니다. 브루클린 구단이 켄달 브라운과 two-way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2분느바소식 끝!